준비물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색종이 몇 장만 있으면 돼요. 그리고 풀, 선생님 풀 대신 이걸 준비했는데 풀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가위, 그리고 두꺼운 종이. 두꺼운 종이가 없으면 얇은 종이를 여러 겹 단단하게 풀로 붙여도 돼요. 그리고 병뚜껑 두 개. 병뚜껑 아니어도 딱딱한 거면은, 얇고 딱딱한 거면은 다 가능해요. 병뚜껑, 그리고 나무젓가락, 나무젓가락, 그리고 고무줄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만들어 볼까요? 먼저 한 색깔을 선택합니다. 선생님이 이번에는 교과서랑 똑같은 그림으로 만들어 보려고 분홍색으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색종이를 한번 접어 볼 건데요. 먼저 가로로 한번 접고 또 한 번 접겠습니다. 영상을 중간중간 멈춰가면서 보셔도 좋고요. 한번 다 본 다음에 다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폈으면 선생님이 여러분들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접은 선이 생길 건데요. 이 접은 선의 중간으로 한번 모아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지 봉투처럼 생긴 종이의 맨 윗부분을 이 아래 선에 맞춰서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주면 되고요. 여기 귀퉁이를 접을 건데요. 잘 보시면은 이렇게 선이 있는데 선이 있는데 이 끝을 이 선 중간으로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의 경우에는 이미 그어진, 이미 접힌 선 자국이 있어요. 이 자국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끝입니다. 꼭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안 해도 이런 색종이 모양이 똑같은 게 두 개 있으면 돼요. 여기가 너벌거리면 안 되니까 한번 풀칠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풀칠을 해줬고요. 똑같은 모양이 두 개 필요해서 하나 더 빠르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종이에 두꺼운 종이를 한번 덧대줄 거예요. 이렇게. 왜냐면 얘를 우리가 나중에 흔들어야 되기 때문에 두꺼운 종이로 덧대서 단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덧대는 방법은 간단해요. 풀칠해서 붙이고 나서 잘라주면 됩니다. 가위로. 얘부터 풀칠을 꼼꼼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두 가지 버전으로 다른 느낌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부분인데요. 여기 두 개 얼굴을 포개어 놓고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야 된다고 하는데요. 구멍은 귀가 없는 쪽에다가 뚫으세요. 귀가 없는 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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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매직으로 위치를 표시하고 여기, 여기, 여기다가 뚫겠습니다. 귀에. 이렇게 뚫어줬습니다. 고무줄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됐죠? 그래서 한번 묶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열어서 벌리고 넣어주세요. 벌리고 넣은 다음에 스카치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이렇게 딱딱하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사이를 고정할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양 끝에다가 병뚜껑을 붙여주겠습니다. 병뚜껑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 붙이고 반대쪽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닫힌 모양이 돼요. 완성입니다.